이 자리를 빌어서 먼저 한성질 영업부장님의 인사 말씀 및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부장님?
금년 한 해 우리 영업부 직원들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해준 덕분에 올해 우리 부서 영업 목표를 무난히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해서 내년에도 1등 부서가 됩시다. 자, 그럼 건배하겠습니다. 건배사는 개나발로 하겠습니다. 개나발 뜻 알죠? 개인과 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오케이? 자, 내가 개나발이라고 선창하면 함께 개나발이라고 외치고 모두 원샷하고 술잔을 머리에 부어주기 바랍니다. 자, 개나발! 개나발! 진성도, 너 왜 술 안 마셔?
죄송합니다, 부장님. 제가 교회를 다녀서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런 한심한 놈. 이런 놈들 때문에 조직에 힘이 빠지는 거야. 꼭 이런 자리에서 개독교 티내냐? 그리고 너 회사에서 전도도 한다며? 짱난다, 짱나. 어이, 자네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내가 너무한다고 생각하나?
야, 임마. 나도 교회 집사야. 어디 성경에 술 마시지 말라는 얘기가 있냐? 성경에도 포도주 마시라 그랬어. 술도 음식이야. 이런 촌스럽기는 마셔, 마셔.
죄송합니다, 김태수 천자님. 열리 낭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씨, 난 성당에 다니는데, 야, 우린 구역 예배 드릴 때 신부님과 맞담배도 피고 교우들과 소주도 한잔하고 그래. 뭐 어때?
성도야, 그런데 천국에는 술도 없고 여자도 없다며? 야, 술도 없고 여자도 없는 곳에서 무슨 재미로 인생을 사니? 난 천국 보내준다고 해도 천국은 안 갈 거야. 뭐 사는 재미가 있어야지.
어이, 이교인 과장, 당신도 교회 다니지? 당신도 교회 십일조 내나?
예, 조금.
이러니 교회가 망하지 않는 사업이라고 하지. 내 친구네 교회 목사는 퇴직금으로 20억을 받고 그것도 모자라 매달 500만 원씩 생활비를 받는다더라. 나도 이 지긋지긋한 회사 때려치고 목사나 한번 해볼까나? 홍보살 대리, 자네는 어떻게 생각해?
저는 절에 다니거든요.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제가 가고 싶을 때 가끔씩 갑니다. 갈 때마다 시주돈은 뭐 10,000원씩 내고요. 사실 그것도 좀 아깝긴 하지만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참 대단해요. 매달 11조 내지, 매주 교회 가지. 어떤 사람들은 매일 새벽에도 교회 간다는데 참 유별납니다. 유별나거나 말거나 한잔 하시죠?
아, 성도한테는 미안하지만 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 제정신인지 모르겠습니다. 글쎄, 어제 TV 보니 장관 후배하는 사람이 지구의 나이가 6천년밖에 안 되고 예수가 지구를 창조했다고 우기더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박무신 대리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 너무 독선적이지 않습니까? 아니, 글쎄, 천국 가려면 교회만 다녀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성당과 절은 요즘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서 한 번은 성당에서 한 번은 절에서 함께 예배 드린다고 합니다. 이거 얼마나 자유롭고 좋아 보입니까? 홍보살 대리, 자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그럼요, 그게 맞죠. 어차피 종교라는 것도 다 사람이 만든 건데 서로의 종교를 인정해야죠. 인정하거나 말거나 한잔 하시죠.
자,
자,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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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자. 종교에는 자유가 있는데 성도씨 무한하게 너무들 그러지 마시죠. 원래 정치 얘기와 종교 얘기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랍니다. 여기서 더 이상 종교 이야기 하지 마시죠. 이러다가 성도씨 직장 그만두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만하자. 성도도 이제 뭐 잘 알아들었겠지. 자, 시간도 꽤 되었으니 오늘은 이것으로 모임을 마칩시다. 자, 영업부의 발전하여 큰 박수로 오늘 이 자리를 마감하겠습니다. 박수!
부장님, 2차 하시죠, 2차.
어디 좋은 데 있어?
있으니까 가자 그러겠죠. 갑시다.
맥주 한잔 하나 가시죠, 맥주.
아이, 그래, 가자. 뭐, 오늘 뭐 아직 초저녁인데 뭐.
아이, 사장님들 연락 때문에
빨리 와!
진성도 씨, 오늘 많이 힘들었지? 사실 나도 기독교인이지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네가 존경스럽네. 힘내게. 그리고 회사에 어려운 일 있으면 말해요. 내가 도와줄게. 자, 나 먼저 가네.
감사합니다, 이 과장님. 조심해서 가세요. 힘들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힘겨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버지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힘겹게 느껴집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이런 시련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과 교회를 조롱하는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성도야, 수고했다. 내가 너에게 천국을 주리니 기뻐해라. 그리고 너를 조롱하는 직원들을 용서해라. 저들은 하나님이 실제로 계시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몰라 저리 쉽게 말하는구나. 네가 참고 용서하고 저들을 사랑으로 대해줘라. 그리하면 저들은 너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나는 저 영혼들을 사랑하며 저들을 위해서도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단다.
오 예수님, 저를 이 직장에서 일하게 하시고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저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세요. 주님의 깊은 뜻 알기에 주님의 영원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겠습니다.